친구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기억력 모으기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친구들이 얼마나 기억력이 좋은지 우리 게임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지금부터 기억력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제가 흰색 천을 걷어서 보이는 물건들을 잘 기억하고 난 다음에 주어진 시간에 어떤 물건이 있었는지를 친구들이 한번 잘 이야기해보는 시간이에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어떤 물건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볼게요. 짠! 자, 5초 드립니다. 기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우와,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나요? 어떤 물건이 숨겨져 있었죠? 우리 3초 동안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친구들이 기억한 물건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볼까요? 정답은 짜잔! 우와, 친구들이 많이 맞췄어요. 테이프도 있고 딱풀도 있고 우리 위대한 선물 찬양 USB도 있고 예쁜 컵도 있어요. 친구들 잘 기억했나요? 이제 다음 단계에서 우리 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이제 기억력 게임 2단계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주는 물건들을 잘 기억해서 한번 맞춰보세요. 자, 지금부터 5초의 시간 동안 물건을 보여줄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1, 2, 3, 4, 5, 그만! 우와, 우리 친구들 짧은 시간 동안 잘 기억했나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이야기해줬는데 친구들이 이야기해준 물건들이 다 있는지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볼까요? 정답은 짜잔! 우와, 리모컨도 있고 찬양 USB에 물병에 우리 요즘에 꼭 끼고 다녀야 하는 마스크와 스카치 테이프, 펜, 그리고 게임할 때 필요한 마우스까지 있어요. 친구들 다 잘 맞췄나요? 이제 우리 3단계로 넘어가서 기억력 게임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친구들 1단계, 2단계에서 기억을 잘 했나요? 이제 대망의 가장 어려운 3단계예요. 물건이 많으니까 친구들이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지금부터 물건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짜잔! 1초, 2초, 3초, 4초 다 기억했나요? 5초. 자, 이제 땡! 우와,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 기억했는지 기억한 물건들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한 물건들이 정확한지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됐나요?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짜잔! 우와, 리모컨, 성경책, 컵, USB, 스탬플러, 물병, 테이프, 딱풀, 펜, 마스크, 마우스, 시계까지. 우와, 이렇게 많은 물건들 친구들 잘 기억했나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기억해서 게임을 해주었어요. 우리가 물건을 잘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